카페인을 준다고?
네. 그렇다고 뭐 커피를 주는 건 아닌데요.
<laughs> 핫식스?
<laughs>
안녕하세요. 산소형제TV의 미니아빠.
슈니 아빠입니다. 이른둥이 아이들이 출생을 하고 나면 산모분들이 난감하게도 산부인과 주치의사한테 이게 많이 물어보잖아요.
그렇죠. 어쩔 수 없이 자주 만나니까 아기에 관한 질문을 많이 하세요.
네. 네. 근데 그렇게 받으시는 질문 중에 제일 난감한 질문이 뭐예요?
네. <laughs> 저 갈 때 아기 같이 가실 수 있을까요?
아, 퇴원 일정. 아.
물론 이제 아기가 제때 태어나는 게 가장 좋긴 하니까 그렇게 질문하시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laughs> 소아과 선생님 만나면 한번 여쭤보세요. 그렇게 얘기를 하죠.
저희도 이제 입원 설명하면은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 그거거든요. 이건 신생아 주치의들도 이 대답하기 되게 어렵습니다. 왜냐면 아기들은 체중도 돼야 되고 주수도 차야 되고 혼자 체온 조절도 해야 되고 잘 먹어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준비 과정들이 필요해가지고 이게 언제 완성이 될지는 장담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이른둥이 아이들이 이제 그래서 주수랑 이렇게 준비가 다 됐는데 간혹 갑자기 어떤 문제가 딱 생겨가지고 퇴원을 좀 미뤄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설명드릴 때가 있습니다. 주범이 바로 무호흡이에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속상해하시는 부모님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오늘 이 미숙아 무호흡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숨 쉬는 건 참 신기한 것 같은 게 가르쳐주지 않아도 태어나자마자 바로 하잖아요.
숨 쉬는 게 또 신기한 게 뭐냐면 우리가 의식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숨을 쉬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빨리 쉬고 싶잖아요. 조절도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심장박동은 혼자 알아서 뛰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심장 빨리 뛰어야 돼 라고 한다고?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근데 이게 둘 다 된다는 것도 되게 신기해요. 그래서 이 호흡 조절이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야 왜 애들이 숨을 안 쉬냐 이것도 알잖아요. 그래서 호흡 조절을 어디서 하는지 좀 분석을 하게 되면 우리 뇌에 뇌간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이 가운데 이렇게 좀 척수 쪽이랑 이어지는데 거기에 호흡을 조절하는 중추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뇌에서 조절을 하는데 우리가 의식을 하면 더 빨리 할 수도 있고 무의식 중에서도 알아서 숨도 쉰다. 그래서 이때 중요한 게 뇌간인데 이게 또 이 뇌간에서 그냥 하염없이 1분에 몇 번 숨을 쉬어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는 게 아니고 우리 몸속에 산소가 얼마나 있냐, 아니면 이산화탄소가 얼마나 많냐, 이거에 따라서 또 조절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근데 이른둥이 아이들은 문제가 사실은 엄마 뱃속에 있어야 되는 시기에 태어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뇌간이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왜냐면 나는 아직 숨을 안 쉬어도 되거든.
그렇지.
그런 시기에 태어났기 때문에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건데, 저희가 근데 이른둥이 아이들 설명을 할 때 임신 22에서 24주 정도 되면은 생존은 가능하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건 또 다른 얘기예요. 이것도 호흡 관련된 얘기긴 하지만 이 생존 가능은 폐가 준비가 됐냐고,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어떤 숨쉬는 기능이 되냐 이 얘기예요.
머리에 준비가 됐냐?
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생존 가능하지만 숨을 잘 못 쉬는 그런 이른둥이들이 있다, 이런 이야기가 오늘 이야기하는 미숙아 무호흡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숨 쉬는 거는 배우지 않아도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주수는 넘어가야 우리가 그거를 머릿속에서 명령을 내릴 수 있다.
그렇죠.
그런 얘기네요.
네. 뇌가 좀 더 똘똘해져야 돼요. 그리고 애들이 잘 때 숨 안 쉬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 렘수면 상태를 좀 깊게 잔다고 하는데 렘수면 때 숨을 멈추는 애들이 있습니다.
네, 네.
까먹어서 너무 깊게 자느라고. 이른둥이 아이들은 신생아 때 렘수면이 길어요 또.
그럼 좀 힘들겠다.
네, 그래서 숨을 중간중간 못 쉬는 애들도 있어요. 그리고 가래가 끼거나 이런 애들 있잖아요. 폐가 안 좋아서. 그러면 숨이 막혀서 빨리 쉬어야 되는데 이때 오히려 숨을 멈추는 애들도 있어요. 조절이 미숙해서 답답하고 좀 안쓰럽습니다.
이거 말고 다른 원인도 있어요?
그쵸. 이게 이제 미성숙 무호흡이라고 저희가 얘기를 해요. 몸에 어딘가가 좀 미숙해서 숨을 안 쉬는 건데, 그게 방금 얘기한 뇌 기능 때문에 안 쉬는 거를 저희가 중추성 무호흡이라고 해요. 그런데 얘는 숨을 잘 쉬려고 해요. 뇌는 숨을 잘 쉬려고 하는데 호흡기가 또 미성숙하잖아요.
네.
예를 들면 기도가 또 미성숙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숙이면 이게 숨이 좀 막힌단 말이야. 근데 우리는 그래도 숨을 좀 쉴 수 있는 게 기도를 지탱하는 근육이 있어요. 근데 이 근육이 이른둥이 아이들은 또 이게 또 약해. 그러니까 뇌는 숨을 쉬려고 하는데 가래가 꼈는데 또 못 뱉어내. 그럼 또 숨을 못 쉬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가 막혀서 생기는 경우를 폐쇄성 무호흡이라고 해요. 그리고 뇌도 미숙하고 호흡기도 미숙해서 함께 이제 복합적으로 무호흡이 생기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를 혼합형 무호흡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혼합형이 제일 많아요. 한 전체 50에서 70% 정도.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좀 자연스러운 현상이잖아요. 아직 그냥 덜 자란 거니까.
그치. 시간이 지나면 대부분 해결이 될 것들.
그렇죠.
네.
근데 이런 것들을 제외한 미성숙이 아닌 원인 때문에 무호흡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게 좀 무서운데요. 이게 보통은 이제 어떤 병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뇌간이 미숙한 게 아니라 진짜 아파가지고 숨을 못 쉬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은 뭐 뇌출혈이라든지 저산소성 뇌 손상 같은 게 있을 경우 경련하면서 숨을 안 쉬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죠. 예.
그리고 아니면 뭐 전해질 이상이 있는 경우, 애들은 콩팥 기능도 떨어지고 몸에서 전해질 조절이 미숙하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전해질 이상이 있어서 숨을 못 쉬는 경우도 있고, 빈혈 때문에도 숨을 안 쉬는 경우가 있어요. 폐렴이나 뭐 이런 게 있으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숨쉬기 힘드니까 또 숨을 못 쉬는 경우도 있고, 심장질환이 있는 경우도 무호흡이 생기기도 하고, 아니면은 신생아 보는 의사들이 되게 두려워하는 거, 패혈증. 패혈증 증상이 다른 게 없고 그냥 무호흡만 있는 경우도 있어요. 열도 안 나고.
그거 어떻게 알지, 그거를?
그래서 무호흡이 나타났는데 얘가 다른 이상이 없다 그러면 저희가 감염이 있진 않은지 검사를 해요. 균이 나오네? 염증 수치가 올라갔네? 그러면 무호흡 때문에 항생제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laughs> 답답해하고 귀여운 게 위장관에 이상이 있을 때, 애들이 돌이 될 때까지는 이게 위식도 역류가 잘 생기잖아요. 이 역류 때문에 이게 올라왔을 때도 무호흡이 오기도 하고요. 이게 또 장애 질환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어쨌든 가스가 많이 차서 배가 불렀는데 숨을 안 쉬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괴사성 장염이라고 이제 또 생길 수 있는 건데, 그런 것들 때문에 뭐 장에 천공이 생겼거나 그러면 그것 때문에 또 배가 아파서 숨을 안 쉬는 경우도 있어요.
아, 숨쉬기 힘들어가지고. 아, 그렇죠. 음, 음,
이것도 참 안타까운데, 또 하나 또 무호흡이 좀 많이 생기는 게, 이른둥이 아이들을 처음엔 튜브로 준단 말이에요.
음,
그러다가 젖병을 이제 처음 먹이기 시작해 훈련을 해요.
음,
이 젖병 먹을 때 또 숨을 안 쉬어요.
음,
왜냐면 삼킬 때는 숨을 멈춰야 돼요. 그리고 다 삼키면 숨을 쉬어야 돼요.
아,
우리가 먹을 때 숨을 쉬면 사레가 들리죠.
어,
그리고 다 먹었는데도 숨을 안 쉬면 무호흡이 오는 거예요.
그렇네.
먹는 것과 호흡의 타이밍 조절이 안 되다 보면 입으로 먹는 게 안 돼서 무호흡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좀 힘들 수 있겠다.
네. 이른둥이 관련 영상에 댓글로 어떤 분이 문의를 주셨는데, 아기가 젖병 먹는 거 잘 안 된다, 이것 때문에 퇴원을 못하고 있다, 이거 왜 집에 가면 안 되냐 라고 하시는데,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음, 음, 아, 그럼,
그러면은 이제 못 가는 거죠.
네,
그래서 이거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충분히 훈련을 해줘야 됩니다.
네.
애들 수유할 때 보면은 너무 열심히 먹다가 숨을 안 쉴 때가 있단 말이에요.
<laughs> 맞아요.
<laughs> 막 얼굴 시뻘개지고 울다가 그러기도 하고.
엄청 귀여워.
그럼 이게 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사실 호흡이라는 거는 우리가 중간중간 좀 멈추는 경우도 우리도 있어요. 아이들도 무호흡이 짧게 짧게 오는 거는 괜찮습니다. 보통 언제는 괜찮냐고 보냐면 뭐 20초 미만으로 좀 짧게 숨을 안 쉬거나 산소 포화도가 85% 넘을 때는 청색증도 안 오거든요. 그래서 산소 포화도도 85% 이상 나오고 애들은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면 심박수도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심박수도 괜찮다라고 하면 괜찮아요. 근데 반대로 무호흡이 20초 이상 지속되거나 아니면은 청색증이 와. 센서 달아놨는데 산소 포화도가 85% 밑으로 쭉쭉 떨어져. 그리고 심박수도 100회 미만으로 쭉 떨어진다. 이러면 아, 이건 문제 있다. 처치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심각한 무호흡이 와서 산소 포화도가 정말 떨어지게 되면 이런 문제가 있는 무호흡 기간이 길어질수록 몸에 여러 가지 이상이 생길 수 있어요. 특히 뇌 허혈증, 아니면은 이른둥이 어머님들이 되게 걱정하시는 것 중에 뇌실주위 백질연화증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산소가 떨어지니까 또 괴사성 장염이 더 잘 생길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어서 문제가 되는 무호흡증을 예방하거나 빨리 처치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아, 그러면 뭐 건강한 아이 집에서 키울 때 숨 잠깐 안 쉬고 막 심하게 울거나 너무 열심히 먹어서 얼굴이 좀 빨개지거나 이런 걸로 걱정할 건 없네요.
네.
그러면 진짜 문제가 있어가지고 당장 뭔가 치료가 필요한 아이들이 병원에 오면 그럴 때 어떻게 처치가 이루어져요?
그렇죠. 보통은 이제 이른둥이 아이들이 입원하고 있다가 어느 순간 이제 무호흡이 관찰이 되고 이렇게 되면 저희가 일단은 자극을 줍니다. 숨 쉬라고. 심각하면은 저희가 산소를 앰부 백을 짜서 주기도 해요. 그래서 일단은 숨 쉬는 거를 돌려놓고요. 그 다음에 하는 거는 자세를 똑바로 눕혀놔야 돼요. 그 베개를 베면 안 되거든요. 영아돌연사 증후군 예방법에서 제가 계속 설명드리는 건데, 애기들이 베개를 베게 되면 고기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애기들은 이 기도 유지하는 힘이 약하니까 이러면 우리도 숨쉬기 힘든데 애들은 숨이 막히기도 해요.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감염이 의심된다. 그럼 검사를 해가지고 항생제를 쓰기도 하고, 입으로 이제 먹기 시작하면서 무호흡이 좀 생기는 것 같다. 그러면은 입으로 먹는 거를 좀 미루거나 먹는 양을 줄이거나 천천히 하기도 합니다. 또 앞에서는 얘기 안 했지만 가래 뽑아주려고 이렇게 석션하다가 그것 때문에 무호흡 오는 경우가 있어요. 석션도 부드럽게 해야 되고, 또 빈혈이 있다 그러면 또 수혈도 해주고, 그 기타 이런 무호흡을 일으킬 수 있는 병이 있다 그러면은 이 병을 빨리 치료해주는 게 되게 중요한 무호흡의 치료입니다. 근데 약물 치료도 있습니다. 무호흡에 약을 주는데 우리가 굉장히 흔한 이 물질이에요.
뭐야?
뇌가 미숙해서 숨 안 쉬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 뇌를 깨워줘야 돼요. 우리가 졸릴 때 먹는 카페인.
카페인을 준다고?
네. 그렇다고 뭐 커피를 주는 건 아닌데요.
아, 핫식스?
<laughs> 에너지 드링크나 그런 걸 주는 건 아닌데 애기들 먹는 카페인 약이 있습니다.
어.
무호흡이 심한 애들한테 줘서 뇌를 깨워주는 거예요.
음.
근데 이걸 먹는다고 다행히 애들이 못 자진 않아요.
음.
이게 부작용 중에 하나가, 우리도 그렇지만 커피 많이 먹으면 심장 벌렁거리잖아요.
아, 그치.
애기들도 심박수가 올라가는 애들이 있어요.
아.
심하면은 막 혈압이 올라가는 애들도 있는데, 근데 뭐 보통 그렇게 심하게 문제가 될 정도인 아이들은 거의 없고요.
음.
약을 먹이다가 5일 이상 증상이 없으면 이제 약물 치료를 중단합니다.
근데 그러면은 퇴원을 하려다가 무호흡이 생겨가지고 퇴원이 delay가 됐어요. 언제 갈 수 있나요?
보통 이제 병원마다 좀 차이는 있는데 문제가 되는 무호흡이 48시간 이상 없으면 집에 가고요. 잠깐 잠깐 뭐 산소포화도가 100이다가 95까지 내려갔다 올라가고 뭐 그 정도면은 그냥 봅니다. 보통은 이게 아이 주수로 37주쯤 되면 대부분 없어진다고는 돼 있어요. 만삭의 나이가 되면 아이들이 알아서 이제 뇌가 성숙이 되는 거죠. 근데 간혹 37주 넘어서도 무호흡이 있는 아이들도 있어서 그런 아이들은 저희가 일단은 다른 원인이 없는지 열심히 보고 필요한 거는 치료해주고, 아니면 체중이 좀 작아서 그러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애기들의 체중에 따라서 근육량도 비례하기 때문에 애기들이 호흡근의 피로도도 체중이 작으면 쉽게 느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체중이 좀 커야 무호흡이 해결되는 경우도 있어서 어쨌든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했을 때 결국은 문제가 되는 무호흡이 48시간 이상은 없어야 된다.
근데 정말 이제 이른둥이 부모님들은 항상 하루하루 마음을 졸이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 신생아들을 돌보는 의료진 입장에서는 처음에 아기가 입원할 때는 살려만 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다가 퇴원이 좀 미뤄지게 되면 이거 병원에서 뭐 잘못하고 있는 거 아니냐, 병원에서 애기한테 사랑을 안 줘서 그런 거 아니냐, 또 원망하고 되게 날선 반응을 보이시는 분들이 계세요.
진짜.
사실 최근에도 <laughs> 그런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저희가 일하면서 같은 저희 의료진들끼리 애기들 건강하게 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아기들 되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치료하고 있는데 정말 힘들다 이런 이야기를 저희끼리 이제 한 적이 있었거든요. 이런 날선 시선보다는 우리 아이를 더 잘 보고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더 안전하게 보내주시려고 신경을 써주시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사실은 의료진 입장에서도 빨리 퇴원하면 좋잖아요.
그쵸. 저희도 항상 생각하는 게 빨리 엄마 품으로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네. 그렇죠. 네.
사실 오늘 이 영상은 이제 오늘도 아기가 신생아 집중치료실에서 퇴원을 못하고 계속 집에서 전전긍긍하면서 기다리고 계실 부모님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을 만들었으니까요. 그런 분들께 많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